안녕하세요. 직배십니다. 프로토 93회차 20번 게임인 인디애나와 시카고의 경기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먼저 인디애나를 살펴보자면 그야말로 무난한 시즌을 보내고 있다고 볼 수 있죠. 특유의 찬물 수비로 점수를 잘 안 내주고는 있는데 문제는 안 주는 만큼 안 받는, 한마디로 청렴한 팀이기에 순위는 언제나 제자리를 맴도는 느낌입니다. 시카고는 저번 시즌과 이번 시즌을 놓고 보자면 예전 90년대 후반에서 2000년대 초반 사이에 겪였던 끔찍했던 암흑기와 너무도 닮아있지요. 승률 2할이 겨우 넘는 초라한 성적으로 동부 컨퍼런스에서 꼴찌 앞자리를 기록하고 있고요. 특히나 초반이긴 하지만 올 시즌 연승이 전무하다는 사실은 팀 분위기를 더욱더 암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물며 시카고보다 더욱더 답이 없다는 꼴찌 클리블랜드도 연승은 한 번 했는데 말입니다. 현재 인디애나와 시카고 두 팀 모두 연패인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인디애나는 2연패, 시카고는 무려 6연패. 두 팀 다 썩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 저는 인디애나를 픽해봅니다. 왜냐고요? 다음의 자료화면을 보면 이해되실 겁니다. 이 자료화면은 올해 1월부터 지금까지의 인디애나의 전적인데요. 혹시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인디애나는 올해 1월부터 지금까지 3연패 이상을 기록한 적이 전무합니다. 마치 1월 1일에 신년 아래식하면서 3연패 이상은 죽어도 하지 말자고 팀원들끼리 다짐을 한 것처럼 말이지요. 또한 눈여겨볼 점은 원정에서 패하고 나서 다음 홈경기에서는 거의 모든 경기를 이기고 있다는 점입니다. 올해 홈에서 샌안토니오에게 지면서 딱 한 번 깨지긴 했지만 결코 간과할 수 없는 대목임엔 틀림없습니다. 이러한 법칙들을 현 상황에 대입해보면 답정 인디애나가 도출되는데요. 홈에서 시카고에게 거둔 최근의 4연승, 2승 10패의 처참한 원정 승률을 기록 중인 시카고의 상황 등은 이 같은 결과에 더욱더 힘을 실어줍니다. 도깨비짓의 대명사였던 시카고가 요즘 좀 잠잠하다는 점이 걸리긴 한데요. 계속 잠잠해 주었으면 하는 바램을 가지며 이번 분석을 마칠까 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